만년 다따기인 내가 벌써 마스터 이백 점을 찍었다. 심지어 요즘 팀운도 굉장히 좋다는 것. 기쁨의 턴 한 바퀴 돌아주고 시작하자.
퍼스트 블러드.
어라! 괜찮다. 내가 할 일은 야스오 패는 것뿐이다. 점화였네. 이큐 분리 예상에서 빨아들이자. 뒤질 뻔했다.
처치했습니다.
마스터의 눈으로 봤을 때 이건 킬각이다. 좋았다, 피들스틱아.
적을 처치.
어! 관계 애매해지게 만들지 마라. 이 장면은 야스오 Q 날릴 때 궁 쓰는 게 포인트다. 어이 야스오, 칼날에 마음이 담겨있지 않구나.
당신이 학살 중입니다.
장막에는 진심이 담겨있구나. 어라!
제압되었습니다.
뒤질 뻔했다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적을
거기서 집 가면 칼 뺏어버린다.
거짓은 무너지리라.
검술이다. 예상이 됩니다.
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어라! 고맙다 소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제 보니 밉지 않구나 세라피나. 무리하게 들어온 알리스타 보고 텔 타준다.
부드러운 소리가 들리네요.
어, 끝내지 말아라 여사. 아쉽지만 다음 판 가보자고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
아리꼬리 반으로 접힐 준비됐나? 일단 도핑 좀 하고.
부드러운 소리가 들리네요.
징크스 물총 뺏어서 바로 짓밟아주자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흥미가 동하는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직 멀었구나 애송이.
왜 도망치지요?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이를 만날 수 있으니
매복 실력이 과연 훌륭한 정글이다. 어라.
파괴하세요. 파괴하세요.
이제 그만하라 자르바나.
즐거운 게임군요. 보호하세요.
더 와도 될 것 같기도 하고.
저들은 왜 도망치지요?
스킬 샷이 다 예상이 됩니다.
제압.
움직임도 다 예상이 됩니다.
흥미가 동하는군요. 파괴하세요. 파괴하세요.
그만 와라 진짜로 라인전 좀 하자.
부드러운 소리가 들려. 파괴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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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태엽 중.
인파이팅으로 점멸 쓰면서 더블유 쓰는 디테일 봐라. 이놈 봐라. 어허.
방출하세요.
에헤. 허허. 방금 미니맵 못 봤으면 다른 게임 알아보자.
매우 흥분됩니다.
Twerking 추면서 부시에 있는 아린 농락해주자.
파괴하세요. 파괴하세요. 던지세요.
뭐하노 우마하하.
파괴하세요. 파괴하세요.
난이 비쓰니까 이 정도는 피할 수 있다.
태엽 중. 파괴하세요. 파괴하세요.
가비.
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방출하세요.
이놈 봐라.
파괴하세요. 설치가 화가요. 파괴하세요. 조심하세요. 던지세요. 파괴하세요. 파괴하세요. 즐거운 게임 중. 방출하세요. 방출하세요.
조용히.
태엽 가는 중. 파괴하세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좋은 핑퐁이었다 제군들.
적이 학살 중입니다.
미안하다 제군들, 포탑은 못 참겠다.
시간이 딱 지나가니.
어허. 게임이 이상해지는구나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거 진짜 큰일 난 것 같은데. 찾았다 빈틈의 아리. 에헤. 괜찮다 와드쟁이 황제가 해결하마. 펭귄 이모티콘쟁이 딱 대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포탑 미는 척 잘근잘근 밟아주자.
전설의 추격.
즐거운 게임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캐리콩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